배달의 민족?
어떤 민족입니까?
요기요. 요기요의 모기업 딜리버리 히어로가 배달의 민족을 인수합병했어. 업계 1, 2위가 한솥밥을 먹게 된 거야. 이에 대해 소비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?
이제 다른 어플로 바꿔야 되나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. 왜냐하면 배달의 민족에 제 정보 같은 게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전까지 배달의 민족 썼던 이유는 단순하게 우리나라 기업이어가지고 썼던 건데 이제 독일 쪽으로 넘어간 거니까.
지금도 요기요나 배달의 민족의 소비자들의 이렇게 단점이나 이렇게 막 부정 상황들이 아직도 있는데 그걸 합병돼서 더 큰 회사가 돼서 그걸 다 커버가 가능할 수 있나?
요기요가 배민까지 갖게 된 건데 그거는 사실상 독과점을 넘어서 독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이젠 더 이상 경쟁을 할 사람이 없으니까 배달 수수료 같은 것들도 당연히 올라갈 것 같기도 하고, 그렇게 되면은 그런 부담은 온전히 다 소비자들에게 다시 넘어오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저는 달갑지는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.
경쟁이 아니라 뭔가 연합해서 같이 할 수 있으니까 더 좋은 아이디어도 많이 나오지 않을까.
우려와 기대가 섞인 소비자들의 반응, 가맹점주들의 생각도 들어보았어.
시장이 독점이 되는 상황이니까 어찌됐든 이제 그 배민의 수수료 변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도 이렇게 좀 신중하게 지켜보고 있고요. 근데 사실 지켜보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. 그 두 개 회사가 합쳐지면 90%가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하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죠. 지금 현재로서는.
경쟁을 통해서 가맹점한테 주던 그 혜택이 조금은 사라지지 않을까.
이제 금액적인 부분도 그렇고 배달비 인상이라던가 그런 부분이 제일 아무래도 인상.
두 기업 간 인수합병은 공정거래위원회의 판결만을 남겨두고 있어. 배달업계 독과점 논란. 공정위는 과연 어떤 판결을 내릴까?